논어 미자의 2번입니다. 유, 하, 해. 유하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름은 전획이고 자는 또 금, 개 이런 노나라의 위대한 사람이라서 유하라는 <clears throat> 호를 가지고 있었고 사람들이 해라는 시호를 줘가지고 유하해가 됐대요. 유하해 위 되었다. 삼사. 아니 삼사가 아니라 사사. 사사는 성경책 사사기 같은 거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재판관, 법을 다루는 사람 그런 거예요. 사사가 되었다. 삼출. 세 번 쫓겨났다. 사사가 되었다가 세 번 쫓겨났대요. 인왈, 다른 사람이 말했다. 자, 선생님은 미, 가, 이, 거, 호, 떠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랬더니 유하해가 왈 말했다. 직, 도, 도를 올곧게 해서 직, 도, 이, 도를 올곧게 해서 사, 인, 사람을 섬기면 언, 왕, 떠난다 한들 언왕이 불, 삼, 출. 떠난다 한들 세 번 쫓겨나지 않겠습니까? 왕, 도, 도를 구부려서 왕도 이, 도를 구부려서 사, 인, 사람을 섬기면 하, 필, 어찌 반드시 거, 부, 모, 지, 방, 부모의 나라를 떠나겠습니까?